삼십오 번 문제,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가 없는 문장을 찾는 겁니다. 자, 삼십오 번 문제는 일단 일 번과 오 번은 좀 답으로서 가능성이 좀 낮다. 문제 자체가 물론 답이 될 수도 있지만 답으로서 좀 가능성이 좀 낮고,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이 번, 삼 번, 사 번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답이 없는 경우에는 오 번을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이제 일 번을 살펴보고 이런 순서로 이제 시험 볼 때는 진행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 번을 보는데 데이비드 뭐 이렇게 하면서 어떤 인물이 나옵니다. The astronomer, 천문학자고요. Traces how our view 해서 뭔가를 추적을 하는 거죠. 우리의 어떤 view, 보는 관점 of the wind. 바람에 대해서 보는 관점이고요. 이발 어떻게 이제 전개되어 왔는가, 발전해 왔는가를 추적을 하는 그런 어떤 학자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어떤 글이 이렇게 시작이 됐을 때 보통 학자가 나왔을 때는 거기서 앞쪽에 있는 내용하고 반전이 일어나진 않죠. 여기가 이제 필요가 없거나 이 사람이 한 얘기가 반대의 얘기거나 엉뚱한 얘기가 돼서 여기가 답이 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앞에 있는 보통 내용들, 앞에서 얘기한 것들을 이제 뒷받침하기 위해서 뭔가 학자로서 이 사람이 한 이야기를 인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번은 답이 아닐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인물의 어떤 이름만 봐도 얘는 좀 답이 아닐 것 같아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번을 보면 The first two statements provide a complete explanation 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의 그런 두 개의 어떤 statement, 진술이라고 해야 되나요? 언급 이런 것들이 공급합니다. 어, 완벽한 그런 설명을 해서 앞쪽에 이 번의 내용에 보면은 여기서는 이제 첫 번째 뭐 해서 이렇게 콤마 콤마가 나오죠. 그래서 진술 The wind is angry, 그 다음에 뭐 The wind God is angry 하고 마지막에는 이제 The wind is uh, measurable from the form of energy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제 앞에 뭔가 내용하고 연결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죠. 앞에 있는 두 개의 문장에서 이어지는 거에 뭐 큰 어려움이 없다라고 느껴지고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만약에 시간이 없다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답은 사 번이야. 사 번의 내용을 내가 보는 게 아니죠. 사 번의 내용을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자체가 사 번이 되겠구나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